단풍, 이자야. 아침에 산을 오르니 어느새 단풍이 든 나무들이 보인다. 아니, 아직 여름인 줄 알았더니 벌써 단풍인가? 구월하고도 중순이니 단풍이 들 때도 됐다. 계절이 바뀐 것이다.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이놈의 세월은 멈출 줄을 모르네 라는 유행가 가사처럼 가는 세월을 막을 수는 없다. 서산에 지는 해가 지고 싶어 지는 것이 아니듯이 오는 가을을 좋아서 맞이하는 것도 아니다. 야속한 세월에 속절없이 가는 시계바늘이다. 가는 세월을 밧줄로 동여맬 수도 없고 지팡이로 막을 수도 없다. 그러니 이 가을 무성하던 나무가지에 단풍이 드는 것도 어쩔 수가 없다. 따지고 보면 나무도 일생이 있다. 봄이면 새순이 돋는다. 한여름 무더위 속에 그 무성한 나뭇잎들을 거느린다. 그런 나무들도 오는 가을바람 앞에 울긋불긋 단풍이 든다. 한 번 진 단풍은 오래 가지 못한다. 찬바람이 불어 나무가지를 흔들면 단풍은 우수수 떨어지게 마련이다. 겨울이 오면 나무는 벗은 가지로 칼바람을 맞이한다. 나무는 성장을 멈추고 겨울잠에 들어간다. 사람의 일생도 나무와 다를 바가 없다. 봄이면 태어나 어린 시절을 보낸다. 여름이면 학교에 다니며 열심히 공부하고 직장도 가지고 결혼도 한다. 가을에는 키운 자식들을 내보내고 퇴직을 한다. 그러면 인생은 서서히 단풍이 들기 시작한다. 하나 둘 낙엽되어 떨어진다.
몸을 비워야 한다. 그보다도 먼저 마음을 비울 줄 알아야 한다. 여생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나무가 낙엽을 떨어뜨리듯 사람도 욕심을 버려야 한다. 천명을 기다리게 되었으면 기꺼이 모두를 내려놓아야 한다. 돈도 명예도 재물욕, 소유욕, 그 모두를 내려놓고 여생을 유유자적 즐겨야 한다. 그게 순리이고 하늘의 명이다. 그걸 하지 못하면 그만 병이 든다. 욕심을 채우지 못하니 온갖 스트레스와 병마가 몰려든다. 아, 그러니 부대끼는 황혼 인생들이여. 그만큼 살았으니 이제 무거운 짐들을 하나 둘 내려놓자. 저 눈앞에 물들어 있는 단풍잎들처럼.